안녕하십니까, 이승선 팀장입니다. 운정 신도시와 하이파크시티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파주 동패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복층입니다. 위아래 총 69평으로 굉장히 넓은 평수로 나와 있고요. 총 방 5개, 욕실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식구가 많으시거나 홈오피스를 사용하기 원하는 신혼부부님께서 눈여겨보실 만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GTX 운정중앙역과 야당역 운정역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집 앞쪽으로 서울로 나가는 제2자유로라든가 자유로 JC, 그리고 문산간 고속도로도 편리하게 진입을 할 수 있는 최적의 교통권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 공간에는 테라스와 넓은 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식구가 많으신 분들 위아래로 나눠 쓰기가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 건물 외관부터 집 내부 꼼꼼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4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형 빌라입니다. 여유로운 주차 공간과 안쪽에 쓰레기를 배출할 수 있는 공간을 깔끔하게 마련해 놓았습니다. 한 동당 8세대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넉넉하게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차량으로 나갈 때 바로 앞에 도로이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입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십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4층까지 운행하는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우측에는 넓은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세 번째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복층이다 보니까 복층 계단 공간 때문에 이 안쪽으로 방이 만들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바깥쪽으로 세 번째 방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폭 자체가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방으로 쓰기에는 완벽한 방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개인 컴퓨터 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이 방 자체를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요, 위아래 이 방까지 포함해서 모두 방이 5개, 그리고 욕실이 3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식구가 5식구, 6식구가 아니신 분들에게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손색이 없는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우측으로는 두 번째 방, 그 다음에 메인 욕실, 그리고 건너편 쪽으로는 안방이 배치하고 있습니다. 자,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폭은 4.6m로 굉장히 넓은 폭을 가지고 있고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거실하고 주방 모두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요. 타일 시공 마감이나 템바보드 시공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으시고요. 거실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고 쾌적한 거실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요, 거실하고 주방이 적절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는 전형적인 3베이 구조라 굉장히 안정감 있게 배치가 잘 되어 있고요. 주방 폭은 4.2m 정도로 폭이 굉장히 넓고요. 주방이 굉장히 넓게 쾌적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따로 식탁을 구비하셔서 놓으실 필요 없이 원목으로 식탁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식탁 사이즈는 6인용 정도 되는 사이즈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1자형으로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복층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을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 쪽에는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한쪽에는 팬트리 공간으로도 쓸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양쪽 어느 곳을 놓고 쓰셔도 될 만큼 모두 수전이 뽑아져 있는 모습 확인해 봤고요. 환기가 잘 되는 이렇게 주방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기밥통 자리도 있고요. 앞쪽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 인하가 좀 많이 된 만큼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는데요. 지금 냉장고 세트가 증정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저희 구독자님들 계약하실 때 저희 다음주택건설에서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냉장고 자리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여유로운 모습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주부님들 쓰시기가 너무 좋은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안방의 모습입니다. 가로 세로 3m가 넘는 넓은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양쪽으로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 모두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양쪽으로 문 열고 환기를 시키기가 굉장히 좋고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방 바닥 쪽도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거실하고 일체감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시고요. 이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드레스룸 공간에 행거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넓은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안쪽에 따로 장을 설치하셔서 사용할 필요 없이 이 안쪽으로도 충분히 옷 수납을 하시기가 여유로운 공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 욕실은 안쪽까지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거울, 세면대, 그리고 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급으로 굉장히 넓게 나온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건너편 쪽으로 제일 앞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구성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쪽까지 굉장히 넓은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시고요. 샤워부스 공간 안쪽으로 넓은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보다 메인 욕실 자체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가로 세로 3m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넓은 창문 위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층 같은 경우에는요, 세 번째 방이 중문 밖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방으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팬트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좀 그런 아쉬운 점이 남아있지만, 이 집 안에 있는 두 번째 방과 안방 같은 경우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부모님이 생활하시고 또 복층 공간으로도 아이가 쓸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주어지기 때문에 넓은 방 공간을 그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적절하게 배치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앞쪽으로 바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계단 아래쪽으로도 공간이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뭐 청소기를 놔두시거나 아니면은 문을 설치하셔가지고 이 안을 수납장을 짜서 쓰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도 원목으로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린 자녀분들이 왔다 갔다 하기에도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십니다. 복층 계단을 올라서 복층에 도착하면은 앞쪽에는 제일 먼저 복층 첫 번째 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으로는 들어가시면은 왼쪽에는 테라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그 다음에 작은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들어와 보면은 딱 들어오자마자 첫 인상이 너무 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여기는 밑에 수납장만 있기 때문에 그냥 수납 공간 방으로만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신데요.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 안쪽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 폭이 4m 이상이 되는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 뭐 온전하게 뭐 침대랑 장롱 뭐 이런 걸 다 놓고서 사용하기는 힘들지만요. 또 어린 자녀분들이 장난감 방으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도 작게 서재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홈오피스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마련하셔서 사물을 보시는 분들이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사이즈의 방이고요. 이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복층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복층에 욕실이 없으면은 그 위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래로 내려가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기 너무 힘들잖아요. 이 복층 같은 경우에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욕실 공간도 굉장히 쾌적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아래에 있는 욕실들보다 이쪽 욕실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샤워기, 그 다음에 수납장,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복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복층 욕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폭은 4.5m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물론 테라스가 더 넓은 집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되고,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바람 쐬어줄 겸 밖에 못 나가실 경우에 나오셔서 이렇게 바람 쐬어주셔도 되고요. 이 집이 앞에 건물이 있다고 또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막상 와보시면은 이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막힘 없이 그래도 시야가 확보가 되는 집이고요. 지금 여기 위쪽에다가도 어닝 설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빗물받이 같은 거 하셔가지고 아래쪽에다가 뭐 데크 시공이라든가 인조잔디 같은 거를 까셔서 조금 더 깨끗하게 쓰실 수 있는 복층 테라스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층 공간 메인 침실입니다. 자, 메인 침실 들어와 보시면은 이 폭 자체가 5m가 넘습니다. 여기 좀 지붕형 모양으로 좀 깎이긴 했는데요. 제가 들어왔을 때 한 요 정도 선까지는 성인 남성들이 서서 지낼 수가 있으시고요. 저 건너편 쪽으로는 2m 정도 이상이 되기 때문에 층고가 굉장히 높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여유로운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도 환기창이 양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조금 성인분들이 쓸 수 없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반대편처럼 수납 공간을 짜서 마감을 해서 쓰셔도 괜찮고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4살, 5살 정도 되면은 한 요 정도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서 실컷 뛰어놀아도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층에 있는 안방 사이즈보다 방 사이즈가 더 넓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도 메인 침실을 놓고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쾌적합니다. 위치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층고가 높은 복층 공간의 모습이었습니다. 테라스와 넓은 메인 방, 그리고 건너편 쪽에도 추가로 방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그동안 비쌌지만 지금 가격 인하가 많이 되어 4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복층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위아래 총 69평으로 굉장히 넓은 실사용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테라스 세대와 일반층 3룸 그리고 방이 많은 복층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9분에 맞춰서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일반층 같은 경우에는 최소 입주금이 한 4천에서 5천 정도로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조건에 따라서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로도 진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 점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의 집뿐만이 아니고요. 이 집 주변으로도 다양한 매물을 비교해서 최대한 좋은 집으로 이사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도 보시고 마음에 드신 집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